친환경차 확산을 계기로 현대자동차그룹이 본격적인 에너지 관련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전기차와 수소차 인프라를 갖추려는 게 일차적인 목표인데, 관련 사업이 커지면 자동차 제조와 철강, 건설, 금융에 이어 그룹의 새로운 사업 영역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칠 일 현대자동차에 따르면 현대차는 최근 하이차저와 아이오엔 등 전기차 충전과 관련된 새로운 브랜드를 특허청에 상표 등록했습니다. 국내 전기차 시장이 빠르게 커지자 전기차 제조를 넘어 충전 관련 사업까지 확장하면서 브랜드 정비에 나선 겁니다. 현대차그룹 관계자는 전기차는 다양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느린 충전 속도와 부족한 충전 시설이 여전히 한계라며 에너지 인프라와 사업 역량을 강화해 전기차의 경쟁력을 높이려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국민의소리티비 박유진입니다.